일본의 주요 행정구역과 지역별 특성, 위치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의 네 개의 주요 섬과 수많은 작은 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北海道、本州、四国、九州。
이 중에서 혼슈는 다시 도호쿠, 간토, 추보, 간사이, 주고쿠의 다섯 개 지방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간사이 지방은 긴키 지방이라고도 합니다.
東北、関東、中部、関西、近畿、中国。
일본은 크게 지방 생활권이나 역사를 통해 구분되는 여덟 개의 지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北海道、東北、関東、中部、関西、中国、四国、九州。
홋카이도는 일본의 가장 북쪽에 위치하며 천팔백육십구 년 메이지 정부가 섬주민인 아이누족이 살고 있던 이곳을 정벌하여 개척한 곳입니다. 위도가 높고 대륙의 영향이 강해 전체적으로 춥고 봄, 여름, 가을은 짧고 겨울은 긴 곳입니다. 혼슈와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세이칸 터널에 의해 연결되었으며 여덟 개의 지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도호쿠 지방은 혼슈 맨 위쪽에 위치하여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으며 면적으로는 전국의 약 이십 퍼센트이지만 인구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곳입니다. 이곳 또한 여름은 짧고 겨울은 길며 남부와 북부의 온도차가 크게 납니다. 경지 면적은 약 칠십 퍼센트가 논이며 전국 쌀 생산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곳이고 또 사과, 앵두, 서양배 등도 많이 수확되는 곳입니다. 간토 지방은 혼슈의 중앙부로 면적은 팔 퍼센트 정도이지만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몰려 있습니다. 도쿄와 요코하마에 펼쳐진 게이힌 공업지대에는 경공업에서 중공업까지 모든 공업이 고루 발달해 있어 일본 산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부지방은 혼슈 중앙부에 위치하며 동일본과 서일본을 연결하는 곳입니다. 중앙부에 일본 알프스로 불리는 산맥이 뻗어 있는데 이는 일본의 척추라 할 수 있습니다. 간사이 지방은 세토나이카이에 연결되어 있어서 예로부터 교통이 편리하여 대륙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서일본 제일의 도시인 오사카를 중심으로 교토와 대표 항만 도시인 고베시 등이 있으며 고도인 교토는 문화교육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주고쿠 지방은 혼슈의 서쪽 끝 전체를 지칭하고 규슈와 연결되는 곳이며 많은 작은 분지와 연안 평야가 있는 곳입니다. 시코쿠 지방은 근세 이후 네 개의 군위가 있었다는 뜻에서 시코쿠라고 불리기 시작했으며 오늘날에는 도쿠시마현, 가가와현, 에히메현, 고치현 등 네 개의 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규슈는 가장 남쪽에 있는 지방으로 한반도와 가장 가까이 있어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와 교류가 많았던 곳입니다. 일본의 행정구역은 도도부현이라고 부르며 도쿄도, 홋카이도와 오사카부 교토부의 이 부, 그리고 마흔세 개의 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흔세 개의 현에는 각각 도호쿠지방 육 현, 간토지방 육 현, 주부지방 구 현, 긴키지방 오 현, 주고쿠지방 오 현, 그리고 시코쿠 사 현, 규슈 칠 현, 오키나와 현이 있습니다. 도도부현의 하부에는 기초지방자치단체인 시정촌이 있으며 일부 도시는 행정상 별도의 정령 지정도시, 중핵시, 특례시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시정촌과 같이 지방자치단체의 일종이기에 포괄적 지방자치단체, 광역적 지방자치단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각 지역의 명칭과 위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北海道、青森県、岩手県、宮城県、秋田県、山形県、福島県、茨城県、栃木県、群馬県、埼玉県、千葉県、東京都、神奈川県、新潟県、富山県、石川県、福井県、山梨県、長野県、岐阜県、静岡県、愛知県、三重県、滋賀県、京都府、大阪府、兵庫県、奈良県、和歌山県、鳥取県、島根県、岡山県、広島県、山口県、徳島県、香川県、愛媛県、高知県、福岡県、佐賀県、長崎県、熊本県、大分県、宮崎県、鹿児島県、沖縄県。
이상으로 일본의 행정구역별 지명과 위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